명품경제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매주 일요일은 어, 명경 채널에서 일요 재테크 특강이 올라가는 날입니다. 이번 주 어, 일요 재테크 특강 주제입니다. 지금이라도 브라질 펀드에 투자해야 할까요? 자, 이 브라질이란 국가, 아, 굉장히 잠재력이 큰 그, 그런 국가입니다. 그리고 이 브라질은 지금 좌파의 복지 포퓰리즘, 그것만 줄이거나 버리게 되게 되면은 세계 사 대 경제대국, 미국, 중국, 인도, 브라질 세계 사 대 경제대국으로서 아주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실력과 잠재력과 조건을 갖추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 브라질이라는 국가가. 자, 그러면 이 브라질이라는 국가에는 우리가 시기만 잘 맞춰서 들어가게 되게 되면은 항상 브라질 투자를 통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주어져 있는 국가가 이 브라질입니다. 지금 올 상반기에 이 브라질 펀드, 주식 펀드나 이 국채 펀드가 성적이 좋았습니다. 그럼 올 하반기는 어떨까요? 또 내년은 어떨까요? 오늘 이 브라질 펀드 투자에 대해서 이 명품 경제학 채널에서 언제나처럼 아주 명쾌한 통찰력 분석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오늘 그 명쾌한 투자에 관한 판단 결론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난주에 자녀들과 함께하는 경제 토크 주제였죠. 이 주제에 대해서 오늘 이제 본 강의 시작하면서 상세한 해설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자녀들과 함께하는 경제 토크 주제입니다. 이번 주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추정 이피에스를 조사하고 가족들과 함께 증가율을 비교 분석을 해보고요. 엘지화학이 증가율이 높은지 삼성 에스디아이가 높은지 이 증가율을 비교 분석을 해보고 투자 에 관해서 엘지화학을 투자하면 어떨까, 삼성 에스디아이 투자하면 어떨까, 어느 쪽 투자하는 것이 더 유리할까, 이 투자에 관한 토론을 가족과 함께 해 보십시오. 오늘 여기에 대한 이 십 회 자녀들과 함께하는 경제 토크 주제, 다음 주 일요일 날 같이 정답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명경 슈퍼 재테크 특강, 이게 다음 주 금요일 날 재테크 특강 주제입니다. 그리고 팔월 명경 슈퍼 재테크 특강, 음, 주제입니다. 삼 기 신도시와 필승 일산 전략. 이 은퇴자 여러분들과 현재 일산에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언제나 기대에 부응하는 최고의 명품 강의를 제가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경제 토크 주제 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어, 여기 주제였죠. 코스피와 미국의 다우존스 지수, 다우존스 지수가 미국 증시를 대표하는, 어, 미국 전체 증시를 대표하는 그런 지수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를 지금 이천구 년도 저점, 이천구 년도 저점이 이천팔 년 말에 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죠. 그래서 이천구 년 상반기에 일, 이, 삼월에 지금 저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증시가 이 저점 지수를 조사하고 또 올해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자 지수를 조사를 해가지고 그러면 십 년 육 개월 만이죠. 십 년 육 개월 이 두 개 지수를 전부 다 각각 조사를 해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상승률을 계산해 보십시오. 자, 이렇게 상승률을 계산하게 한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무슨 이유가 있는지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률 조사입니다. 이 상승률 조사는 십 년 넘은 통계 자료들은 구하기가 일반 사이트에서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거는 한국은행의 통계 자료를 들어가시게 되게 되면은 그 코스피와 다우존스 지수 십 년 전 아니라 삼십 년, 사십 년 전 통계까지가 다 있습니다. 한국은행 통계 자료로 어, 분석한 겁니다. 월별 통계 자료로. 이천구 년도 코스피의 저점이 지수가 천육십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월별 통계의 저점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코스피 지수가 이천백이십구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십 년 육 개월 동안 칠월 일일자 기준이니까 십 년 육 개월 동안 코스피는 정확하게 딱 두 배, 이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백 퍼센트 상승률. 그러니까, 그러니까 천이 이천이 된 거죠. 한마디로 천이 이천이. 어, 상승률 이백 퍼센트인데 미국의 다우존스 지수는 이, 어, 이천구 년에 그 저점이 칠천육십이였는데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지수가 이만 육천칠백십칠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우존스 지수는 같은 기간 동안에 코스피가 두 배 오를 동안에 삼백칠십팔 퍼센트, 약 네 배죠. 네 배. 삼백칠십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월별 통계로 저점을 조사한 겁니다. 일별 통계로 하게 되게 되면 조금, 어, 이천구 년 저점이 조금 더 낮, 낮아질, 낮아질 겁니다. 근데 그 큰 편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은 이런 그 수익률 수치 맞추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난 십 년 동안에 미국 증시가 한국 증시보다 두 배 가까이 더 상승률이 높았다. 이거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이 통계조사를 한 겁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미국 증시에 투자했으면 한국 증시에 투자할 때보다도 상승률이 두 배 가까이 더 높았다. 자, 이거 왜 그렇게 했습니까? 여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 자, 첫 번째가 지난주에 배웠죠. 한국 증시는 지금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적용받고 있는 국가죠. 지난주에 배웠던 겁니다. 남북의 군사적 대치, 환율의 변동성, 이게 비기축통화죠. 한국이 원하는. 그러나 미국은 기축통화죠. 달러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노동법.
자, 이 세 가지의 코리아 discount 때문에 지난 십 년 동안의 상승률을 비교해 보게 되니까 한국 증시보다 미국 증시가 두 배 더 높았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요. 첫 번째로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처럼 장기 투자에 적합하지 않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 첫 번째는 코리아 discount 때문이고, 두 번째는 노동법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는 지금 한국이 만성적인 구조적인 그 저성장 시대에 지금 접어들었죠. 이 저성장 시대에 좌파의 세금 복지 포퓰리즘까지 지금 겹쳐져 가지고, 안 그래도 저성장을 탈피하기 위해서는 경기 부양과 시장 중심의 경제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여기다가 반시장적 시장에 놔두는 돈을 다 세금으로 뺏어가지고 정치인들이 이걸 가지고 공산주의식으로 분배하겠다 하는 이런 좌파 포퓰리즘까지 저성장 정책에 결합돼 가지고 한국 경제가 지금 완전히 지금 죽어가고 있는, 지금 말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 좌파 정부가 없더라도 한국 증시는 장기 투자에 적합하지 않고 미국 증시보다도 불리한 그런 여건인데, 내년 총선에서 민주당 좌파들을 군소정당으로 전락시키지 않게 되게 되게 되면은 한국 경제는 앞으로 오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언제나 희망 없는 경제, 죽어가는 경제, 답이 없는 경제, 그 경제를 못 벗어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주 이 경제 토크, 자녀들과 나누는 경제 토크 이 문제를 통해 가지고, 아하, 한국 증시는 장기 투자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장기 투자는 미국 증시가 더 적합하다. 그리고 한국 증시가 장기 투자가 안 되는 이유는 이런 이유가 있다. 여기다가 지금 좌파 포퓰리즘 민주당이 집권하고 민주당이 야당이 되더라도 제일 야당으로 남아있게 되게 되면 그것도 언제나 그 이런 잘못된 불씨가 불씨를 잠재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돼요. 한국 경제가. 아예 군소정당으로 전락을 시켜야 됩니다. 민주당을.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지금처럼 좌파 정부에 의해 가지고 경제가 이렇게 힘들어지는 상황이 앞으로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언제든지 반복될 수가 있어요. 이 상황을 총체적으로 이해하시, 하시라고 지난주에 이 문제를 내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는 한국 경제가 아니라 전 세계 경제, 오늘은 브라질 그 지금 투자 공부를 하죠. 전 세계 경제를 알고 전 세계 펀드나 전 세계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글로벌 투자 능력과 실력, 그걸 갖춘 사람만 앞으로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한국에서 큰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경제인으로, 또 일 퍼센트 최상위의 슈퍼 부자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걸, 그걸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지난주에 이 문제를 냈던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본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 투자에 대해서 어, 칠월 십일일자, 아, 지금 불과 지금부터 십 일 전 기사죠. 십 일 전에 나왔던 이 핫한 기사가 있습니다. 먼저 검, 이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서울경제신문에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일 날 올렸던 기사입니다. 십 년 국채금리 역대 최저, 삼바 춤을 추는 브라질 채권. 삼바 춤을 춘다는 얘기는 신바람이 났다. 그러니까 많이 상승했다. 브라질 채권이, 이 얘기죠. 브라질 펀드, 어, 올해 연초 이후의 수익률이 십 퍼센트대에 이른다. 이는 전체 해외 채권형 펀드 수익 칠 점 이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이다. 해가지고 올 상반기 동안에 브라질 국채 펀드 수익률이 매우 좋았다. 예, 그런 기사입니다. 이 기사, 아, 내용을 상세히 보겠습니다. 연초에 지금 브라질 그 십 년 만기 국채 금리가 구 점 일구 퍼센트였는데 지난 십 일 날 칠월 십일 날 칠 점 이일 퍼센트로 국채 금리가 낮았습니다. 십 년 만기 국채 금리가. 금리가 낮았다는 얘기는 국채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죠. 금리가 할인율이니까 국채 가격이 상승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흥국 채권펀드 올해 수익이 십 퍼센트대다. 투자자 관심이 지금 증가하고 있고 상반기에 천이백오십사억 원어치가 신흥국 채권에 투자를 했다. 그리고 브라질의, 브라질은 지금 연금 개혁을 추진 중이죠. 지금 좌파 포퓰리즘 폭주를 점차 줄여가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그리고 기준금리도 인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증권가는 브라질 채권의 수익률이 올 하반기에 또 내년에 수익률이 더 커질 것이다. 브라질 국채 가격이 더 상승할 것이다. 금리는 인하하고 인하되고 브라질 국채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자, 이 기사 안에 있는 그래픽을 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해외 채권형 펀드의 그 투자 수익률입니다. 아시아 퍼시픽 채권이 십 점 일육, 올 상반기 육 개월 동안입니다. 그 다음 브라질 채권과 신흥국 채권이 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그 다음 글로벌 하이 일드 채권, 이거 고위험 채권이죠. 팔 점 육사 퍼센트, 이건 위험한 채권입니다. 북미 채권 칠 퍼센트, 기타 글로벌 평, 채권 평균이 육 퍼센트, 해외 채권형 전체 평균은 칠 퍼센트인데 브라질 펀드가 십 퍼센트대 수익으로 최상위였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요 우측에 있는 표는요, 지금요 이 파란색 있죠? 짙은색, 짙은색 파란색이 지금 우측으로 내려가고 있죠. 요게 브라질 국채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는 금리와 채권 가격은 정반대니까 브라질 국채 가격이 거꾸로 이렇게 상승했다는 걸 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연두색, 이 옅은 이 그래프, 이 그래프는 브라질의 헤알라 가치입니다. 헤알라 가치가 작년 이천십팔 년도에 고점을 찍고 올해 들어가지고는 지금 작년보다도 낮아지고 있다. 저 달러와 헤알 환율이 하락하고 있다. 이 하락 추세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브라질 헤알화와 달러 환율이 낮아지고 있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브라질 돈인 헤알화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 평가 절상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에는 브라질의 금리가 하락함으로써 국채 가격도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환율도 작년에 비해 가지고 지금 하락 추세에 있으니까 어, 브라질 헤알화 가치가 높아져 가지고 국채 가격 인상 플러스 그 다음에 이 환율 상승에 대한 환차익까지 합쳐 가지고 환차익까지 합치게 되게 되면 브라질 국채펀드 환헤지 않은 상품 같은 경우는 올 상반기 수익률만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 환차익까지 감안하게 되게 되면 십 퍼센트가 아니고 브라질 국채 투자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옵니다. 환헤지 안 하고 투자를 하게 했으면요. 자, 이렇게 지금 브라질 국채가 펀드가 지금 수익률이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기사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신흥국 채권 투자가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브라질 채권의 몸값이 최근 빠르게 오르고 있다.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브라질 정부가 추진하는 연금개혁안이 의회의 관문을 넘어설 가능성이 한층 커지면서다. 그러면 재정이 훨씬 더 튼튼해지겠죠. 그러면 브라질 돈의 가치, 헤알화 가치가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브라질 국채 가격도 더 높아지고 브라질 국채 금리는 더 낮아지겠죠.
이에 브라질 국채금리는 사상 최저 수준을 연일 갈아치우고 있다. 전문가들은 하반기에 브라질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를 점치면서 브라질 채권의 수익률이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한다. 십일일, 칠월 십일일입니다. 증권가에 따르면은 올해 일월 이일 구 점 일구 수준이었던 브라질 국채 십 년물의 금리가 칠월 십일 칠 점 이일 퍼센트까지 하락했다. 그 국채 가격이 상승한 거죠. 이는 브라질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사상 최저 수준이다. 금리와 국채 가격은 역의 관계로 채권 금리가 떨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채권 값이 올라서 투자자가 이익을 봤다는 의미다. 한국투자증권에 따르면은 이런 금리 하락에 연초 이후에 브라질 국채 십 년물의 수익률은 무려 이십일 퍼센트 환차익을 포함해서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 기사 내용입니다. 자, 이게 불과 십 일 전 기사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이 서울경제 언론 보도 난 것처럼 지금 올 하반기 브라질 국채 투자 해가지고 괜찮을까? 내년, 내년도 한 일 년 정도나 일 년 반은 몰고 가야 되니까 내년까지 괜찮을까? 이걸 지금 검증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올 상반기까지 좋았는데 올 하반기나 내년부터는 오히려, 어, 국채 가격이 하락하진 않을까? 이거 검증해 봐야 되겠죠. 오늘 명경채널에서 아주 명쾌하게 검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해외 국채, 국채에 투자를 할 때 판단해야 될 핵심 삼 대 요소가 있습니다. 국내 국채가 아니죠. 한국 국채가 아니고 해외 국채는 환율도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럼 그 나라 경제 사정도 생각을 해야 되죠. 경제 여건, 그럼 글로벌 경제 여건도 생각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해외 국채를 투자하는 것은 한국 국채를 투자할 때보다 훨씬 더 고도의 주의를 요합니다. 그리고 해외 국채를 투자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확인하고 짚어봐야 될 삼 대 요소가 있습니다. 그 요소부터 우리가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시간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내일 코스피, 어, 종목 분석 그래픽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